아빠 왔네. 아, 난리 났다.
가자.
할머니!
요렇게 하고 이런 놈은 주고.
쟤 또 온다. 니 울어? 어예, 오, 뭐야, 울지 마. 응. 오늘 이제 울산에 엄마 아빠 보러 가는 날이라서 이렇게 준비를 다 했어요. 여기 캐리어 짐도 싸고. 오늘 밥? 응. <laughs> 안녕. 깜짝 받으러 갔네.
팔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.
네.
수 있거든요.
어, 진짜 아파.
가만있어.
네.
도망가지 말고.
네. 아, 진짜 아파. 어. 깜짝 놀랐어. 뭐가, 뭐가 푹 들어오는데? 아, 아, 아파. 얼굴이 너무 작아. 목이 왜 이렇게 얇아? 둘이 마주봐봐. 여기 아닌가? 어디로 나가야 돼?
얘 땅콩가루 먹어?
안 먹어. 아, 여행 가는 것 같아.
음, 맛있다.
응. 응. 안 돼! 이거 가지고 있는 거야?
안 내뱉어본 것 같아.
그렇긴 해. 아빠 왔네. 이. 응. 페포 풀었니? 아.
울산 공기 흐려.
빨개져. 나 몰라. 낑낑대고 난리 났어. 뚱이. 뚱이 낑낑대. 여기 낑낑대.
예. 예.
아, 웃겨.
오, 누가 하는 거야?
막내가 소맥 타줄게.
우리 수아가 해주는 거.
나 이거 애들이 다 맛있다 그랬어.
어, 진짜?
나 심지어 있잖아. 나 우리 회식 자리에서도 내가 했거든.
어.
맛있다고 난리 났어.
짠, 난 물로 해야겠다.
어, 섞어서 먹어.
짠.
아, 맛있다. 맛있지?
둥아, 목주름이 언제 이렇게 생겼어? 응? 둥아, 엄마 아니야. 둥이 엄마 아니지? <laughs> 아빠다. 진짜 아빠다. 아, 아, 난리 났다. 아, 난리 났다. 아, 둥이야 계속 찾더라. 아이, 좋아.
엄마 자꾸 보면서 가는 거야.
어. 신났다.
가자.
<laughs>
가자.
왔니?
하고 사이다.
아, 강수아 술부심 낸다.
아, 웃겨. 한, 한 잔만 먹어야겠다.
안 돼요, 좀 걸려요.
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웃겨.
자,
맞을걸?
맞아.
펴봐.
조심해라, 음식물로.
<laughs> 싸운다. 훈훈한 현장. 예쁘다. 예쁘게 해놨네. 와, 이거 걸었다 힘든 거야? <laughs> 맛있겠어.
아, 귀여워.
잘하는 병이란다.
진짜?
어.
안녕하세요. 할머니! 할머니!
아이고 강생이 들어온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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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생이 들어온다.
강시!
아이고 강생이 다 왔다. 아이고 아이고.
할머니 저 살 쪘어요? 안, 안, 안 쪘죠?
어. <laughs> 더 큰 거 같다.
안 쪘죠? 살 안 쪘죠?
살은 안 쪘다. 아이고 이 갔나 아빠가 꼬랑꼬랑해다.
와, 진짜 대박. 여기서 이렇게 인종이 달라지는데?
어, 여기 햇빛이 셀 때
그래 여기 여기 뭐.
응.
뭔가 탄다는 느낌은 들었는데 나는 체감을 못 하고 있었는데.
어.
어머, 피부가 여기서 그라데이션이 되는데요?
아이고 참 볼라고 크게 애쓰지 마. 몸 관리를 해.
네.
응, 객지가 갖고. 아이고, 음, 요렇게 하가 어느 놈은 죽고.
네.
어, 요거는 이쁘다. 요거는 니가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요거는 셋대네.
요거는
셋대.
열쇠.
어?
셋대, 셋대.
열쇠.
열쇠 그래.
음.
셋대 모르나?
그래가 생겨나 빠진다. 아이고.
와, 이거 시대, 그 시대야.
할머니 그 시절에 타투가 있었네.
한문여가 빼, 뭐, 요렇고, 두 번 내가 요.
근데 먹물이 아니고 타투.
먹물,
바늘로 끼워서 여기를. 할머니 우정 타투였네 그 시절에.
어, 오정 탔대.
그때 맥기로, 아이고.
어떻게 가져갔어 쟤?
몰라.
아이.
갑자기 팔에 걸리더니 슉 가져.
<laughs> 음. 밥 잘 챙기면 귀여워. 둥이 너무 귀엽다.
수아는 자니?
어, 자.
잔다고 니 잤잖아, 아까.
몰라, 자꾸 머리 만져달래.
어, 이빨을 다 될 것 같은데.
떡진 것 같다, 머리도. 아, 날씨! 뒤에.
일일일육 내 번호인지도 모르고.
어, 그니까. 뒤에 엄마랑 수아 다 인사를 했는데, 아까.
아, 진짜?
어. 차.
뒤에 차야?
어, 뒷차야.
계속 서 있던 차야?
<laughs> 어.
지금 가는 그치?
어, 난 이 차 처음 타봐. 어, 언제 사, 언제 샀어? 여기가 또 요즘 핫하다고.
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는데.
아, 너무 최연이스러워. 나 안 낄래.
봐봐, 진짜 봐봐. 엄청 잘 어울려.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?
기분이 나빠지지.
대박이다. 미팅 아닌데 나온 것 같아.
뭐냐, 이모.
아, 맞다.
촌스럽게 왜 그러세요?
요게 귀엽잖아.
이게 귀엽잖아. 감성이.
찍어, 찍어, 찍어.
그치?
어머, 귀여워.
헐, 너무 귀여워. 이십팔 살 되게 욕 같다. 노렸네.
일부러 욕을 했어.
어. 아, 노렸네.
저 혹시 한 잔 해도 되겠나?
진짜 뜨끈해. 한번 해보자.
왜 이렇게 맛있어? 야, 너무 맛있는데? 안녕. 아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진짜 많이 컸지?
너무 컸어. 원래 쬐끔했는데. 아, 너무 귀여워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어, 가자. 가자, 가자. 어, 너무 추워. 지 혼자만 따뜻한 거 입고 오고. <laughs> 어?
나 추위 많이 타잖아. 언니는 추위 안 타는 인간이니까.
뭐가 그럴수록 지금 추워 죽겠구만.
아니, 언니는 히트텍도 안 입고 계속 뒤돌아보는데.
어.
승아. 아, <laughs> 언니 잠깐만.
아, 누나 여기 있잖아. 누나 여기 있잖아. 아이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맞아요.
공부 많네.
아유.
겁이 많아.
오빠. 아유,
진짜 다 있네. 오, 진짜.
좀 이따 올릴게요.
진짜. 생활하는 게 진짜 다 있네.
그 한이마트가 있어요.
아니, 맞긴 있어.
먹어도 돼?
먹어도 돼요, 먹어도 돼요.
조금 느린데 말이야.
네네. 잘 먹습니다.
와, 맛있다.
맛있지, 맛있지.
음, 맛있어.
맛있어? 이래 무거운 거는 천만 원 달라니까.
음, 음, 음.
어.
유아 목살. 저희는 고기를 다 먹고 카페 고기 냄새나.
했어.
어, 나 먼지 들어갔어. 후 불어줘? 어. 아, 어. 아, 고기 냄새 났어. 아니, 뭐. 어디, 뭐 위치는 느껴져?
약간 위쪽인 것 같아.
왜 이래? 왜 이래? 어머, 왜 이래? 어, 따뜻해. 왜? <laughs> 아, 왜?
모르겠나?
어, 뭐 잘못했는데.
아니, 거꾸로 입었네. <laughs> 아, 진짜 한결같네.
아.
그냥 이거를 어, 내가.
음.
아, 근데 칠 것 같기도 하고. 오, 야! 아, 빠빠이. 한 번은 도착이래. 다행이다. 빠빠이. 아니.
음.
고마워해.
<laughs> 쟤 또 온다. 니 울어? 어이, 오, 뭐야, 울지 마. 야, 제가 금방, 금방 봐. 빠빠이. 아, 빠빠이. 안녕. <laughs> 안녕.